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미니어처 카메라 어떻게 거치하는지를 제가 좀 알려드릴 거예요. 오늘은 그걸 알려드릴 건데 제가 카메라 거치하는 법 알려드릴 거예요. 일단은 제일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지금 제가 손으로 가린 이유가 제 이름이 적혀 있어서 가린 거고요. 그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이런 상자 같은 거에 밑에 깔았어요. 이게 뭐냐면 유광바니쉬, 무광바니쉬, 레진하고 그다음 목공접착제가 들어있는 거거든요. 지금 요런 두께? 요런 식으로 두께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천사점토 통을 깔으셔도 되는데 저는 그냥 이런 통을 깔았습니다. 다음 둘째 번째로 요런 핸드폰 거치대가 있잖아요. 이런 걸로 핸드폰을 거치할 수 있습니다. 이게 간편하게 이렇게 들어가요. 이렇게 들어갔다가 어디있지 하고 싶을 때 요거를 이렇게 뒤를 빼주시면 이렇게 거치대가 완성됩니다. 일단은 거치를 이렇게 해보시면 이렇게 거치를 이렇게 하시고 여기가 좀 보이는 게 이상하잖아요. 그러면 카메라를 조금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여기 핑크색이 보이잖아요. 그러면 조금 카메라 앞으로 당겨주시면 이런 식으로 진짜 간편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말도 하기 쉽고 이렇게 행동으로 하기도 쉬워요. 그러니까 이런 방법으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개인적으로 추천해드리는 방법입니다. 이상으로 미니초코의 카메라 거치하는 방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